개장일인 오늘 종합주가지수가 올해 최고치인 1028.27포인트로 마감됐습니다. 이 수치는 IMF 이전 수준을 회복한 것은 물론 연초보다 2배 가까이 뛰어오른 것입니다. 검찰이 배정숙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 검찰은 또 배정숙 씨가 주도적으로 옷값 대납을 요구했다며 정일순 씨가 주도했다는 특검의 수사 결과를 뒤집었습니다. 새해 초 총재회담이 열립니다. 한나라당 이회창 총재가 조건 없는 총재회담을 제의했고 청와대가 수용 의사를 밝히면서 총재회담이 성사됐습니다. 발암 성분이 들어있는 공업용 색소를 넣은 고춧가루를 판 업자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중국산 고춧가루를 색깔과 윤기를 내 국내산으로 둔갑시킨 혐의입니다. 만두의 유통기한을 멋대로 표시해 유통시켜온 업체가 식약청에 적발됐습니다. 이 업체는 한 종류의 만두를 포장만 달리해 여러 가지 제품같이 위장 판매도 해왔습니다.